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안녕, 나는 부활한곰돌이라고 해. 오늘 소개할 내용은 실제로는 잘 쓰이지 않지만 항상 사기라고 불리는 영웅, 바로 둠피스트야. 우리의 그 영웅 둠피스트는 다섯 시즌의 혜성처럼 등장한 뒤 사기적인 로켓펀치 판정과 체력 이백오십 이하는 한방컷이 나면서 굉장히 많이 쓰이기 시작했어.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캐릭이냐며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철권을 한다는 등 불만 섞인 소리가 많이 나왔지. 데미지도 강한데 이동기도 좋고 스킬들마다 적을 마비시킬 수 있는 능력에 자가 회복 능력도 있는 둠피스트는 한때 굉장히 오피 캐릭터라고 불리며 경쟁전과 각종 대회에서 많이 쓰였던 캐릭이야. 메타 혹은 패치에 따라서 그 영웅과 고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이 없는 극단적인 캐릭터이지. 하지만 지속적인 너프로 인해 지금은 고인 캐릭터로 떡락하면서 상위 티어로 갈수록 픽률이 현저히 떨어지며 현재는 거의 쓰이지 않는 영웅이 되었지만 하위 티어에서는 아직도 둠피스트라는 캐릭터는 사기캐라고 불리고 있어. 그 이유는 둠피 대처법을 잘 모르는 저tier 유저 특성상 이백오십 피를 한방에 보낼 수 있는 사기적인 스킬 덕분에 그런 것 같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솔직히 둠피스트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사기적인 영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둠피스트는 지금이라도 너프?